안녕하세요. 파란 파랑 파랑인입니다. 파란 파랑 파랑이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, 제가 찍었던 이 이게 뭐죠? 사진 좀 가까이 가서 볼게요. 이 사진 속 귀신 찾기 한번 같이 보시죠.
파란 하늘 티비 파랑 하늘 파, 파랑이
하늘이
입니다. 예. 여러분 잠만요. 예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늘은 사진 속에서 사라진 귀신 찾기라는 공포 게임을
귀신 찾기를 해보겠습니다.
근데 이 벌칙이 있습니다. 이쪽에서 소리를 지르거나 딱 게임으로 이곳이 어딘지 알 수 없습니다.
좀 넘길게요.
주변에 귀신이 찍힌 백이십 장의 사진이 놓여 있고 누군가 귓속말로 사진 속 모든 귀신을 찾으면 이곳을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.
저 이거 삼 단계에서 진짜 무섭거든요.
무의식의 공간일까요? 어쨌든 사진을 꺼내 들어, 들어
맥주 먹으실래요? 맥주?
게임 속 갑작스런 귀신이 등장이 무섭거나 놀랄 수 있습니다.
이 요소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메뉴 설정에서
조정하십시오.
어렵거나 무서운 판은 우측 상단
우측 상단 화살표 버튼을 통해 건너뛰기 가능합니다.
귀신
건너뛰기 하는 걸 잘 봐야겠어.
건너뛰기 하는 거. 크크크크크. 내가 귀찮아 편집을 요새 안 하거든요.
어두운 곳에서 더 잘 보이며
이제부터 편집을 잘할게요.
밝기는 밝을수록 귀신이 찾기에 유리합니다.
이걸로 딱 멈추고 키고
이해했습니다. 눌러볼게요. 사진이 많아요. 백이십 개였거든요. 나중에 입으로도 이어볼게요. 우리 그냥 같이 합시다. 안내문. 제한 시간 내에 사진 속 귀신을 찾아주세요. 만약 세 번 이상 실수하거나 시간 안에 귀신을 못 찾으면 귀신이 당신 눈앞에 나타날 겁니다.
여러분. 여러분.
<laughs> 용기가 없다면 메뉴 설정에서 조정하세요. 귀신을 찾기 힘들다면 좌측 상단의 귀신 탐지기를 이용해요. 귀신 탐지기를 이용할수록 귀신이 또렷하게 보입니다.
여러분 잠시만요. 여러분 한번 보시죠.
탐지기는 세 번을 쓸 수 있나봐요.
여러분도 찾아보세요.
어딨어?
무슨 소리지?
오, 찾았어요.
깜짝 놀랐어, 나.
나도.
귀신을 찾았습니다. 다음 사진으로. I'm sorry.
나도 한 번 틀렸는데.
광고.
맞아, 다행히 찾았어. 아, 약간 무섭다.
아, 저 이 번이 진짜 싫어요.
저는 인형을 안고 있습니다.
아, 이분한테.
이불을 <laughs> 음, 탐지기 사용할까? 그런데 귀신 탐지기는 정말 제대로 작동할까? 귀신 탐지기의 성능을 확인해 봐야겠어. 저층 상당의 귀신 탐지기를 이용해주세요. 테스트 보상으로 귀신 탐지기를 한 개 획득하였습니다. 이거 한번 사용해보자. 귀신이 선명하게 보이. 안 보이는데? 이거 소리 너무 무서워요.
뭐야?
네가 찾아봐.
아니, 이 정도였는데.
눌러봐 그럼.
아니, 뭐지?
한 번만 더 사용해봐. 아예 있다.
<laughs>
두 번이나 가게 됐어.
저 우는 게 왜 이렇게 어.
자신을 찢어있어. 나는 이 소리도 내려서.
여러분, 저 소리 한번 질렀어요. 여러분, 지금이라도 소리 많이 질러놓으세요. 하나, 둘, 셋. 내가 읽을게. 안내문. 사진 속 누군가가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아래에서 위로 쳐다보는 것 같습니다.
설마 기분 탓이겠죠?
확인 클릭.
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는 것 같대요.
확인해.
가운데 이렇게 있어야지. 근데 다 펴지다. 한다?
이거 시간초 가고 있어, 얘.
찾아. 다시 찾아야지.
아래에 있어, 아래.
아니.
눈이 없는데요?
갑자기 가... 찾을 때마다 귀신의 모습이 선명해 보입니다. 이번 판에서 귀신 탐지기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.
같이 봐야지, 왜 그래?
날 지켜줘.
우리 터질 때 생각하고 있었거든?
어디 있을까요?
어딘지 보여요, 여러분?
아, 응?
응? 찾았어, 찾았어.
아야.
요거. 맞았다, 맞았다.
너만 다 맞춘다. 잘했어.
사진 오, 오.
아니, 나 이렇게 어떤 것들이 무서워. 아, 근데 이거 불 끄고 하면 더 무섭겠다.
지금 아침이에요?
아, 커튼 닫혀 있어요.
응.
커튼 있으면
되나?
응?
되나?
그녀는 어쩌다 병을 당할 것일까요? 아,
아, 무서워. 설마 이렇게 있는 비밀.
응, 안 보여.
아, 잠깐만, 손 좀 올려봐.
그래, 이러고.
먼저 맞춰봐. 이거 건너뛰기 있으면 안 돼?
안 돼요.
잠깐만요. 어, 이거 노래소리라도 들리면 안 돼? 주위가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. 손끝으로 손전등을 움직여 사진 속의 귀신을 찾아주세요. 이것도, 이거,
이거 아니야?
이거?
이거 아니야? 아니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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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보여. 아이고. 한 줄줄 딱 봐요.
오케이.
진 실패.
귀에 튀어나왔어? 아, 시간초가 다 가면 귀신이 나온댔어.
다시 해볼게요.
이건 약간 어려운데 건너뛰기 하고 싶다.
그래, 기대 있다.
이거 확인 눌러. 건너뛰기.
여러분, 잠깐만요.
여러분,
두 번째.
인정하지 못하고 땅속 무덤에서 나오려는 고 하는 귀신도 있습니다. 그들은 무슨 일로 무덤에서 나오려고 하는 걸까요? 때로 자신의 죽음을 인정하지 못하고 땅속 무덤에서 나오려는 귀신이 있대. 땅속이나 무덤?
하늘이 같은 귀신이죠.
땅속이나 무덤을 잘 봐요? 무덤들 많은데. 어, 씨, 시간초가.
또 아니야? 아니야? 이거 연한 거 아니겠지? 아, 역시! 아니, 뭔가 연하게 보이는 거야. 난 그게 귀신 얼굴인 줄 알았는데 귀신 손이었네?
응.
<laughs> 안내문. 아무리 찾아봐도 귀신이 보이지 않습니다. 해결책이 없을까요? 그러다 뭐, 문득 어렸을 때 흔들술로 선명해진 사진이 떠올랐습니다. 손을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. 이번 판에 귀신 탐지기를 이용할 수...
어머, 죄송합니다. 다시 왔습니다.
흔들어봐. 나야? 왜 대충 한 거였는데.
어?
이렇게. 어, 근데 나는 이게 무서웠어.
이게 몇이었죠?
하는 게. 변했습니다. 귀신 탐지기는 한 개를 획득하였습니다. 귀신 탐지기 이번에 써보자. 어, 이거.
응!
귀신이 또?
봤어, 봤어.
어, 잘못했다. 또 아니야? 어? 어, 찾았다. 어!
귀신.
아우, 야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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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나 완전 깜짝 놀랐어. 이쪽에서 봐야지.
바로 옆을 클릭하는.
장난치기 했다? 그래, 해. 빨리 해. 빨리 해. 빨리 해. 입니다. 시간이 평소보다 더 빨리 지나고 있습니다. 서둘러서 귀신을 보세요? 아이고! 아니, 귀신이 갑자기 하는 거.
여러분, 보이지 않습니까?
어, 아니야. 어떡해. 쟤한테 놀랐지? 잠깐만. 왜? 광고 해. 안 돼?
응, 어.
얘 알아? 안 된대. 아, 어떡해!
무료 광고를 드야, 획득해야 합니다.
여기를 찾아야 어, 뭐, 그냥 오늘 끝낼까요?
님이
음.
다음에 배치해야 돼.
우선은 이 게임을 다 끝내놔, 끝내야 돼.
몇 분 남았죠?
같이 놀려? 어, 어, 귀신 찾기 실패.
어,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여러분들 안녕. 모두 안녕!